이 소음기 드릴까요? 소리 안 나는 거.
소음기, 어?
이거 쏘면 소리 안 나요, 이거.
아니, 그건 아는데. 제가 그 정도로 <laughs> 베린이는 아닌데.
그거 알아요? 아, 그거 아세요? 네.
<laughs>
와!
삼조끼네.
와, 움직이지 마라, 임마. 움직이지 마라.
<laughs> 와!
와, 미쳐. 쟤 춤을 추. <laughs> 와, 죽었다.
어! 이것들이!
<laughs> 어디, 어디? 일로 빠져.
아, 진짜 미치겠다.
일로 빠져봐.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무에 있어요. 걔 말고 오른쪽 나무.
아!
오른쪽 나무 먼저.
오른쪽에 있었어? 아, 못 봤어.
네, 오른쪽. 아, 오른쪽.
아, 씨.
아, 아깝다.
아, 오른쪽 나무.
아, 진짜 이것들이!
와, 뒤에도 있었어. 뒤에도 있었어.
아, 진짜 엄청 많다. 이거 완전 지옥이네.
뒤에도 있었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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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추천 뚜시빵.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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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구독, 구독, 뚜시빵. <laughs> 구독, 구독, 뚜시빵.
내디, 내디, 내디. 내디, 이 앞에. 이 앞에.
사망.
나이스! 너 우측에도 소리 났는데? 너 바로 우측에도 소리 났어.
사망, 하나 사망. 앞에, 내 앞에, 바로 앞에.
확인.
하나 기절.
야, 한 명 밑에, 너 왼쪽, 왼쪽. 왼쪽. 너 왼쪽, 왼쪽.
아, 한 명, 한 명, 한 명.
잠깐, 잠깐만. 아, 내 약발.
집에 또 있어요. 수영 할 수 있어요? 야, 쟤네 왜 안 들어가냐? 미쳤네. <laughs> 쟤네 미쳤네.
아이씨. 아이씨.
아, 아깝다.
아, 개 아깝네.
<laughs> 진짜.
아씨.
계속 2, 3킬 때문에.
아, 지금부터 좀, 정리해 주시면 진짜 막판 할게. 1kill당, 60개, 아이고, 기공자님 일단 60개. 리우싱님 탑승, 아이고, 그럼 킬당, 합kill당 60개. 120개. 아이고, 8,000원님도 탑승.
와.
그러면 1kill당 180개. 이제 이해가 되네.
우와.
킬당 180개. 그리고 또 더 탑승하실 분 계십니까? 자, 지금 킬당 180개 끝입니까? 예, 더 이상 없으면은 10초 후에 비행기 출발시키겠습니다. 쭈시는 1kill당, 아, 그냥 1kill만 하면 각방 개. 오케이. 정리됐어. 그럼 킬당, 180개고. 자, 10초 뒤에 비행기 뜹니다. 10, 1kill당 100개, 아이고, 280개, 아이고, 예.
아니.
이야기님, 예, 받으셨습니다. 1kill당 280개, 전 위로풍 50개. 아, 못 깨면, 50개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킬당 미션은 각방 280개입니다. 예, 더 없습니까? 5초 뒤에 마감하겠습니다. 5, 4, 3, 2, 1.
미션을 해야 되는데.
네, 마감하겠습니다. 비행기 아, 야, 수지야, 내 좀 살려줄 수 있나?
네, 갈게요. 다시 돌아갈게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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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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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아, 죽었다.
아유, 다 왔는데!
아, 미치겠다. 야, 내 거 먹어봐, 내 거 먹어봐.
아, 큰일이네, 이거.
내 거 먹고 가.
이거 진짜 큰일이다.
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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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저.
아, 진짜 1kill을 못하네!
아, 와,
안 돼!
뭐 그래 잘 쏘노. 와, 1평집. 내 앞에 1평집.
아, 어떡하지?
한 명 봐서 낚였다, 또. 와, 씨. 할 수 있다.
또 총 한 발 못 쏴보고.
와, 지금 몇 판째 총 한 발 못 쏴보.
<laughs>
어디 뭐 병 걸렸나, 조랄병. 와, 미치겠다, 진짜. 계속, 조랄인지. 미치겠다. 손가락이 조랄병 걸려가지고.
<laughs> 웃음.
내일 병원 가가지고 진료 좀 받아야겠다. 조랄 치료 좀 해주십시오.
아, 잠깐만, 너무 웃겨.
의사가 뭐라 할까? 조랄하고 자빠졌네 이라고 의사가 쫓아낼 것 같아.
아, 쟤 너무 웃기다. 아, 저 킬할 수 있어. 킬할 수 있어.
파이팅 할 수 있다.
네.
수지야, 너 멍들었어? 왜 멍수지야? 왜 눈탱이 한 대 맞은 적이 있어?
<laughs>
우와, 나이스.
사망.
한 명밖에 없었네. 바로 사망이지.
네. 더 할게요. 킬 더 해볼게요.
1kill 했으니까, 킬당 180개니까 180개는 받았고, 아, 180개 이제, 들어올 거 있고.
<laughs> 오케이, 나이스!
와, 수지야 미안하다. 이거 오빠가 내가 좀 킬 좀 닦아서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괜히 니 킬에 의지하는,
아, 이거 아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아까 제가 킬 못해가지고.
아니, 왠지 동생들 앵벌이 시키는,
<laughs> 앵벌이.
동생들 <laughs> 앵벌이 시키고 돈 벌어오라고 시키고, 밥 먹고, 야, 돈 벌어와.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이런 거 같잖아. 겁니 앵벌이 시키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에라이! 에라이 멍충아! <laughs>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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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구독구독 뚜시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씨, 3창 갈래, 그냥.
<laughs>
씨. 3창 가자. 3창 가서 닦자, 그냥. 3창. 딱 갈게요.
삼창.
킬당 180개 딱. 3창 가서 다 닦고, 부트캠 가서 닦고, 막, 씨.
아,
10kill 하자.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본선 나가시는 분들 중에 <laughs> 이거 보시면.
니하고 내가 꽁킬 거야, 꽁킬.
<laughs>
카고, 씨. 총. 총알 안 먹었다. 마, 총 내가 먹었는데. 야, 씨, 줄, 쓰라! 야,
아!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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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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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죽어!
저 1kill 했어요!
나 총알이 없다.
오른쪽 뒤. 오케이, 거기. 다시 왼쪽. 들어왔다. 오른쪽 뒤.
안 죽었나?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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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그냥 죽여, 그냥 죽여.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이 새끼들아. 확, 진짜, 씨. 들어와. 어?
자신감 급상승.
약 없나? 또 왔다, 또. 약 없나?
<clears throat>
야, 뒤에 없었지?
네.
아.
오른쪽 소리. 여기.
어? 와! 와! 어, 놀래라, 씨.
<laughs> 저 1kill, 저 1kill.
와.
몇 킬 했어요?
너 1kill?
네.
나 3kill. Nice.
3kill. 오, 나이스!
아, 씨, 4kill 했다.
<laughs> 와, 대박, 4kill.
와.
와, 4kill.
아.
4kill.
와, 씨, 이거,
<laughs> 나와!
대박이야, 대박. 와, 씨. 주먹으로 저한테 달려드는 애 잡는, 와. 지렸다, 이거, 수지야. 와, 4kill,
자, 마감 들어갑니다. 미션 마감 들어갑니다. 5, 4, 진짜 없으신가요? 3, <laughs> 비행기 뜹니다. 2, 1. <laughs> 구독, 구독, 뚜시빵. <laughs> 아유, 그만해. 아유.